자, 심리 테스트 한번 들어갈게요. 우리 떠오르는 코너예요. 심리 테스트.
아, 언제부터 이게 또 <laughs>
어, 작년부터 떠올랐어요. <laughs> 아, 자꾸 이렇게 꼬치꼬치 묻고 그래. 자, 고품격 타로 방송 앤서니타로 힐링쇼.
심리 테스트. 말하기 힘든 내용을 어떻게 전할까?
네, 밑에 읽어주세요.
어, 어느 날 관리자가 당신의 동료에게 전달 사항을 대신 전해줄 것을 부탁했다. 그러나 그 내용은 동료가 들으면 힘들어할 이야기인데 어떻게 전할 것인가?
야, 잘 됐다.
와,
마침 직장인이라. <laughs> 야, 예.
아, 딕션 괜찮았어요? <laughs>
<laughs> 아, 재밌습니다.
아, 좋아요.
자, 그래서 세 가지 보기를 드릴 거예요. 그 세 가지 보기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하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일 번, 있는 그대로 이야기한다. 정확하게. 이 번, 가능한 돌려서 이야기한다. 뭐 가령 있지, 저 말이야.
네. 네, 맞습니다.
삼 번, 가능한 말하지 않는다. 그래, 말하지 말자.
네, 여러분 일 번부터 사, 삼 번까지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
음. 아,
몇 번 하시겠어요?
제 성격상 저는 이 번. 맞아요, 최영김.
이 번.
이 번, 저도 이 번이에요.
뭘 맞아요. <laughs> 본인이 진짜 저분은 저분 거 고르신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저도 똑같다고요.
뭘, 아, 그래요? <laughs> 뭐 나는 저분이 맞췄는 줄 알았어. 저분이 여기 앉아야 돼.
<laughs> 뭐 이거 맞히고 뭐.
저분이 여기 마스터야. <laughs> 어, 맞아요.
<laughs> 네.
이, 이 번 이러길래. 아, 그러셨군요.
아, 저 이 번, 양양지연님 이 번.
네, 홍지연님 일 번. 네, 주리오님 일 번, 미로님 이 번. 자, 좋습니다. 양양지연님 이 번. 자, 네, 최영기님 정답이라고 상품 <laughs> 달라고 하시네.
어, 다른 분들도 몇 번이신지 궁금하네요. <laughs> 어, 이 번이 또 맞네, 이번에.
<laughs> 자, 이 번이 또 맞네요.
네.
저는 저 같은 경우는 좀 반대로 일 번이 저는 저 같은 스타일.
냉철하신 분이군요.
뭐 아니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. 뭐 이거 봤어? 이거 대본 냉철한 걸 얘기하는지 어떻게 알아요?
<laughs>
<laughs> 그렇군요. 네. 자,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.
추진력이 강점, 일이 번잡해지는 것이 약점.
네.
뭘까요?
자, 이거는 뭐냐면요. 이 밑에 보시면 이 테스트를 통해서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발휘되는 강점과 감추고 싶은 약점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.
음?
어떤 일을 추진할 때.
아, 네.
예, 그래서 이 악역을 이렇게 맞잖아요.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대처하는지에 따라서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서 나타나는 강점과 약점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심리 테스트를 한 거예요.
음, 음.
그래서 일 번 선택하신 분이 추진력은 강점이고 그리고 일이 번잡해지는 게 약점이다.
네. 예.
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
예.
자, 분석 들어갑니다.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하고자 하는 일을 위해 최선을 다하시는 분이세요. 일 번 선택하신 분들은.
음, 음, 음.
그래서 자기 피알이 강하고요. 추진력 있고 관리자와 고객을 설득하는 능력도 탁월하세요. 일단 시작하기로 한 일은 불도저처럼 끌어가고요. 단기전에 강하십니다.
어허.
반면에 어 좋았어요. 방금 어?
음.
맞장구 좋았어요.
아, 추임새 좋았나요?
아, 예, 좋았어요.
<laughs>
반면에 세밀하고 치밀하게 과정을 이끌고 나가야 하는 일에서는 두각을 나타내기는 어렵습니다. 시간을 <laughs> 하지 마. 그런 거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하는 일을 정성스럽게 끝낼 수 있도록 노력하시며 이분은 약점을 보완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.
아.
좋죠?
예, 일 번 선택하신 분들 대다수 맞나요?
예. 네, 맞, 홍지연님 맞다고.
어.
예, 그렇게 하십니다. 네, 소통방송 맞습니다, 여러분. 네, 고맙습니다. 자, 이 번. 가능한 돌려서 이야기한다.
음.
네, 하겠습니다. 이분들의 강점은 공동체 의식이 강점이에요.
어허.
그리고 결단력이 부족한 게 약점이야.
에?
어, 뭐, 다 그렇게 <laughs> 얘기하지 마.
아니, 너무 저랑 맞아요.
네. 아, 그래요?
예.
아, 그렇군요. 어, 그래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
제공원님 고마워요.
네. 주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노력하는 분이세요. 이 번 선택하신 분은.
예.
아, 진짜 그런 것 같아.
노력은 합니다, 많이. 예.
예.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 대한 예의가 바르고요. 그 집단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파악하고 행동에 옮기는 능력이 뛰어나신 분이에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또 감사합니다야.
<laughs>
또 감사합니다야. 본인 얘기하는 거, 아, 나 미치겠네요, 진짜. 자, 끈기를 가지고 꾸준히 할 수 있는 일 또는 지침서대로 끌고 가면 되는 일에서 두각을 나타내세요.
음. 아.
아, 좀 약간 교과서적인가 보다. 그쵸?
네.
예? 또 협동심이 강함으로요. 함께 하는 일에서 놀라운 실력을 발휘하세요. 어쩐지 좀, 어, 느낌이 있어. 예. 반면에 이제 약점 들어갑니다. <laughs> 자유롭게 일을 진행하고 스스로 판단해서 결정하는 일에 대해서 힘들어하며 우유부단한 면이 보이기도 합니다. 좀 더 결단력을 키우도록 노력해보세요.
아, 명심하겠습니다.
아, 예, 이렇게, 어, 자신의 자기 개발이 되는 고품격 소통방송.
예.
네, 네, 맞습니다.
앤서니타로.
어, 잘하는데요?
여러분은 생방송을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.
네, 어, 그런 거 넣어주세요. 고마워요.
네, 대본에도 없는 애드립 좋습니다.
<laughs> 참 대본 없는 게 뭐 그렇게 큰 잘못이라고 계속 대본 얘기하고 그래. 자, 삼 번을 선택한 당신.
가능한 말하지 않는다.
자, 집중력이 강점, 추진력이, 추진력 부족이 약점.
네.
음,
자, 이 분은요. 삼, 삼 번 선택하신 분은요. 사람들 앞에서 나서길 싫어하고요. 나와 다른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을 만들어 놓고 있을 수도 있으세요.
음, 음.
그래서 고독을 이겨내는 힘이 있고요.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에 강하세요. 그래서 장시간 집중하고 꼼꼼하고 또 세밀하게 일을 처리하는 분의 이 분야에 두각을 나타내십니다.
아,
아, 저분 좋은데.
예. 되게 좋으신 분이에요.
예. 예, 반면에 스스로 일을 찾아 추진하려는 의지가 약하기 때문에 일을 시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. 그리고 일 처리도 약간 느릴 수도 있다. 어쨌든 시작해보는 추진력을 기울이시면 됩니다. 이분은 이제 일 번 선택하신 분하고 서로 닮으시면 돼.
어, 같이 협업하고 같은 팀원이 되면 시너지가 높을 것 같아요.
어. 네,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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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게 이제, 어, 지금 이 삼 번 선택하신 분에 대한 심리 테스트 해석입니다.
어.